자, 그러면 가요 무대 한번 시작해 볼까요?
아!
음, 여러분들께서 예.
월미 가요, 월미 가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자, 갑니다. 스타트.
어, 어, 비나리, 비나리.
자, 비나리 준비하셨습니다. 비나리 후에 곽지은님 준비하십니다. 어서 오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가 부족합니다.
재밌다. 놀러 온 것 같아.
자, 시간이 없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시간이 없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가슴을 뚫, 뚫고 사랑이 시작된.
시간이 없어요. 그러다 땡기셨어.
근데 전주 시작하고 땡겨버려. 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게 아니라 말도 안 해주고 땡겨.
이게 비나리 맞나요? 내, 내, 내 상처는 갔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곽지은에 이어서 해수, 준비하십니다.
해수!
아, 해수 올라가세요.
어서 오세요.
긴장하세요. 가요 무대보다 더 어려워요.
갑자기 올라가요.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안녕하세요. 월미도 해수입니다. 오늘 제가 남자라는 이유로 한번 불러올리겠습니다. 여러분을 잘 부탁드립니다. 누구나 웃으면서 여러분을 잘 부탁드립니다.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자, 스톱. 자, 스톱. 그죠?
스톱.
뭔가 준비가 안 됐었죠? 자,
아니, 아니, 박자 맞게 들어갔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박수가 안 나와가지고 박수 다시 한번 주세요.
아, 박수 다시 할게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박수 다시 주세요.
멘트도 계산을 하면서 하란 말이야.
One two one two one one.
Three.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점점 빨라진다. 빨라진다.
말 못할 사연
말 못할 사, 못할 사연.
숨기고 살아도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간직하고 간직하고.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요. One two 소리내요.
One two.
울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내 그 세월이 너무 길어요.
와. 아니 근데 내가 부르는 것도 좋지만 남이 부르는 거를 보는 재미에도 가겠어요.
야.
원래 가요 무대보다 더 어려워요.
장윤정 씨, 그거 한번 해봐.
네. 뭐를 해요?
다른 거 한번 해보자. 첫사랑 한번 해보자, 첫사랑.
그대를. 아니 아니야. 그런 건 재미없지.
나랑 같이 하자. 나랑 같이 하자.
자기 하고 싶어서 그러지.
아니 아니. 그럼 나랑 첫사랑 부르자. 어.
아, 가봐. 첫사랑 있어요?
어. 첫사랑, 첫사랑, 장윤정 첫사랑.
야, 내 노랜데 내가 그걸 못하겠니? 아무리 줬다 놨다 해봐라, 내 노랜데.
그 긴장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에이, 우리는 안 봐줘. 우리는 억지로 웃기려고 그런 거 안 해요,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아, 선배님 저도 가수인데 안 되더라고요.
아니,
예.
아, 내
첫사랑 나도
아니
노래잖아, 이건.
원키로 부르거든요.
그건 그래.
이건 내 노래잖아요.
시간 관계상 이렇게 좀 잘릴 수도 있으니까.
시간 관계상? 에?
아, 시간 많아요 오늘.
이제 시작했는데 무슨 시간 관계.
아니 지금 열, 여기 열두 시간 빌려놨어요.
이쪽 가요 무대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아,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네.
자, 첫사랑 갑니다.
그치, 이거지.
그렇죠, 이거죠.
이거지, 이거지.
아, 이 노래는 바꿀 수가 없구나.
그대를 처음 본 순간 내 가슴 너무 떨렸어요.
자, 시간 관계상 좀 올리겠습니다. 템포 좀 올리겠습니다.
예감했죠. 사랑에 사랑에 빠질 것을 그대의 몸짓, 그대의 미소,
아! 내 시간이 없는데. 더 빨리, 더 빨리. 아!
다정스런 그대 목소리,
차차차.
나 어떡해요, 숨이 멎을 것 같아. 그대에게 빠져버렸어요.
하루 종일 아 그대 생각뿐이죠.
그대 생각뿐이죠. 내일 역시도 아, 그리 보낼 거예요.
아우, 신나.
손 내밀어 잡아주세요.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
어, 신나. 너무 신나지?
새 가수분께 박수 한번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마무리까지.
장윤정 씨, 이거 사업 되겠어.
이거네.
어?
너무 재밌다.
이거 사업 될 것 같아, 진짜.
야, 그냥 뭐 시간 관계상 쭉 당기면 되는 거잖아.
네, 맞아요.
아, 오늘 차고 넘치는 게 시간인데 자꾸 시간 관계상.
와, 희한하네.
자, 시간이 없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시간 관계상 좀 올리겠습니다. 템포 좀 올리겠습니다.
아, 첫사랑으로 이렇게 놀 줄이야.
엘지헬로비전.